안녕하세요. 양지은 씨가 부친상 당했는데요. 양지은 씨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. 미스트롯 거기서 진 됐었잖아요. 노래도 잘하고 예쁘고 제주도 출신인데 제주도에서 그 치과 의사 남편하고 동갑내기죠. 동갑 남편하고 아들 딸 놓고 예쁘게 잘 살고 있었는데 이제 남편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줘가지고 미스트롯에 나와가지고 진을 당선됐었죠. 진. 그래서 그때도 많은 사람을 울렸어요. 왜냐하면은 아버지가 아픈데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그런 게 많이 나왔는데 아버지한테 뭐 이식도 해주고 뭐 같이 막 우는 장면도 많이 나왔고, 앞전에 아버지가 병원에 입원했는데 중환자실로 들어가는 모습 보면서 아버지 한번 안을 수 있어서 좋았다 뭐 이런 걸 많이 봤을 거예요. 저도 너무 감동스러웠거든요. 그리고 그 원래 경연 나와서도 그 진달래가 학폭으로 인해서 자꾸 그 말이 많아가지고 중도에 그만뒀잖아요. 그러고 나서 양지은이 다시 또 올라갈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반전 매력으로 진까지 당선됐는데 모든 사람의 가슴을 감동시키고, 근데 그렇게 아버지 사랑이 끔찍스러웠던 것 같아요. 아버지 효녀에 보면은 그래서 부친상 당했다고 나오는데 제주도니까 제주도에서 이제 그 부친상 당했는데 아무튼 너무 감동스러웠던 것 같아요. 그 양지은 씨 아버지 건강하길 잘 바랬는데 저도 보통 뭐 다 부모님은 다 사랑하죠. 부모님이 자식도 사랑하고 자식도 부모님 사랑하고. 근데 참 너무 감동스러웠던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양지은 씨도 노래 잘해요. 빙빙빙 노래할 때 저는 너무 멋있더라고요. 아무튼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감사합니다.